대구의 hot place 수성구, 그 중심에 메디컬 특화 상가가 옵니다. 수성시장역 삼십 미터 바로 코앞. 이만여 세대의 풍부한 배후 수요. 이제 상가는 초역세권이 답입니다. 수성시장역 미르메디타워. 성공상가의 첫 번째 기준은 입지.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역세권입니다. 일 분 초역세권 프리미엄. 미르메디타워는 삼 호선 수성시장역 이 번 출구에서 삼십 미터 거리에 위치해 있어 초역세권 프리미엄을 자랑합니다. 또 왕복 육 차선 대로변에 위치해 접근성이 매우 탁월합니다. 이만여 세대 풍부한 배후 수요. 배후 수요 또한 풍부합니다. 롯데캐슬, 코오롱 하늘채, 수성 아이위시 타워 등 수성동, 범어동, 황금동 일대 약 이만여 세대의 아파트 단지가 밀집해 풍부한 배후 수요를 확보하고 있으며 또 인근에 약 일만여 세대의 재개발, 재건축 사업이 예정돼 있어 미래 가치도 우수합니다. 메디컬 특화 랜드마크. 미르메디타워는 메디컬 특화 상가로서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십삼 층으로 스케일과 스타일에 앞서가는 메디컬 랜드마크입니다. 약 백 대의 풍부하고 편리한 주차 시스템을 자랑하고 병원용 이십 인승, 장애인 겸용 십칠 인승, 비상용 십삼 인승 등 세 대의 엘리베이터를 갖춰 이용객들의 편의를 높였으며 옥상에는 스카이파크를 조성하여 찾는 이들에게 휴식을 제공합니다. 믿을 수 있는 전문 건설기업 명가 종합건설에서 책임 시공하고 국제자산신탁으로 안전성을 확고히 하였으며 상업공간 개발의 리더인 씨피투자개발이 책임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. 투자 안전성과 수익성, 지금 수성시장역 미르메디타워에서 확인하십시오. 압도적인 성공투자 일 순위. 성공개원을 확진할 메디컬 랜드마크. 수성시장역 미르메디타워에서 지금 성공투자의 길목을 잡으십시오. 수성시장역 미르메디타워.